또 다른 노래방의 문화가 열립니다. 필통.
저희 금영 연주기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화재나 응급 재난 경보가 울리면 비상벨이 작동되며 노래 반주기의 작동이 정지됩니다. 화재 발생 시 각 룸에 비치된 소화기를 사용할 경우 손잡이 부분에 있는 안전핀을 뽑고 바람을 등지고 소화기 호스를 불이 난 곳을 향해 빗자루로 쓸듯이 소화액을 분사합니다. 화재나 응급 재난 상황 발생 시 현재 위치에서 방문을 열고 비상 계단을 이용하여 최대한 몸을 낮춘 자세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신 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In case of fire or emergency, karaoke players stop working automatically. Escape immediately to a safe place through the emergency stairs, and call one one nine in case of fire.